너무 진하게 된 거야. 지금 찍고 있어?
어. 방금.
그래서 어쨌든 너무 나 내가 보니까 눈썹도 진하고 입술도 너무 진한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아직도 아직도 너무 진하다.
수정했나.
그래서 보면서 어떡하지 하다 그냥 니 기다릴 것 같아서 그냥 나온다고 나왔어.
음.
결국 근데 이 유정 <laughs> 그냥 처음부터
연락 없던데? <laughs> 야, 야, 내가 일곱 시 반에 만나자고 하길 잘했지.
어, 아,
여덟 시에 만나자 했으면 우리 여덟 시 반에 만났다.
인정 인정. 아우 추워. 생각보다 너무 춥다. 아
<laughs> 다시, 다시.
제 케이스 오세요. 제게 예뻐요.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뭔데?
씨발 귀엽긴 하네.
완전 귀요미.
귀엽긴 하네. 그렇지만 까리한 건 이게 최고.
까리한 건 필요 없습니다. 귀요미 대세입니다.
역시 까리한 게 최고.
<laughs> 까리한 건 필요 없다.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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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이게 더 대박 아닌가요?
아니.
<laughs>
어, 대박. 클렌징 티슈.
Yes, yes.
감사합니다.
그거 완전 그거 어디 근데 어디 넣어가 안 넣어서 그렇지.
어. 아, 이게 손가락, 손가락 쎄.
없어, 없어.
네 손도 보여줘.
날라갔어.
내 손.
오늘 요새 손톱 진짜 잘 발랐는데.
어디 멀쩡해봐. 그래도. 멀쩡해 보인다. 이유정에 비해서 멀쩡해 보인다.
그냥 그래 네가 너무 그래서
다 날라갔어. 다시 흔들었는데 또 흔들까?
오, 멋있게 춤추고 있어.
<laughs> 나 맨날 타주는 것만 마셔봤는데. 내가 타는 날이 오다니.
과연,
손가락이 없.
잔 세 개만.
과연 그녀의 소맥 맛은?
회식으로 단련된. <laughs>
회식으로 단련됐으나 나는 절대 타준 적이 없다.
야, 니 혼자만 젓가락 쥐고 있네.
아,
완전 치사 빤스네.
와, 내 입장 뭐지?
완전 그거네. <laughs>
형성이네, 형성.
나온다, 그녀의 회식 짬밥.
있잖아, 이렇게 해서 이걸 딱 막 흔들어서 쫙 하는 게 있단 말이야. 그 손, 어.
아, 맞아, 맞아.
아,
그 젓가락이 해서 세게 치지 못할 것 같아.
응.
아, 진짜 배고프다. 미치겠다.
근데 니 먹을 게 없다, 진짜.
응.
밥을 먹고 온 자들.
야, 요새 다이어트라고, 다이어트라고 마음을 먹으니까 더 먹고 싶어서 더 먹는 것 같아.
음.
<laughs> 맥주 키 맥주 다 다른데, 높이가.
아니면은 혼자,
나 몰라.
높이가 다 다른데요?
샷인가 봐. 어디, 어디, 얘, 얘가 제일 안 맞나? 얘가 제일 안 맞대.
어, 얘가 제일 안 맞아.
응, 그냥 잘 자자.
됐지?
그냥 대충 해, 대충.
응, 좋아.
감사, 감사.
감사, 감사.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섞어줘.
오.
와, 엄청 올라. 어, 어, 미쳤다. 빨리 가자.
야, 개하는데?
와, 나 잘 말았다.
오, 잘 말았. 아, 오늘의 <laughs> 오늘 담당은 니.
나 어, 어, 웬일로 잘 말았지?
원래 못 많아.
응, 나 내 맘대로 내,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거든.
예, 코시징도 했어요 오늘.
예. 뭐 했다고?
코쉐딩 밀착 취재.
오늘
코쉐딩 밀착 취재.
<laughs> 살아서 살아 뭐 태어나서 처음으로 코쉐딩도 했습니다. 예.
<laughs> 이영인 표정 봐.
왜?
다 찍혔다.
아, 아시
영상 편집하면서 다 볼걸?
야, 나는 내가 편집하기 때문에 나 잘할 수 있다.
아
나.
코쉐딩 지어주면 안 돼.
아? 아? 아니, 그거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데.
예, 코쉐딩도 했어요 오늘.
코쉐딩 했어요.
나초 먹방이다.
오늘 나초를 먹어볼게요. 이거 나중에 편집할 때 보면 있다. 나 진짜 어이없어.
이게 뭐라고?
어. 왜 그걸로 보고 있냐고.
어? 이영이는 엄청 도도하게 나오는데 김혜진 겁나 행복해 보여.
지우지 마. 도도하게 나온 거.
아이, 안 돼.
내 멘트도 살려줘.
아니야, 난 이제 나도 도도하게 간다.
아, 너무 웃겨서 웃겨서 못 마시겠어.
벌써 실패인데요?
마인드 컨트롤.
아, 나 진짜 그래, 나.
마인드 컨트롤.
아, 개웃겨. 아니, 나 술 마신 지 얼마 안 됐다는 얘기 할라 했다.
왜 어제 어제 맥주 마셨다며?
니 그 귀걸이 대구에서 산 거, 아니 부산에서 산 거 아니야 그때?
아, 맞아.
기억력 천재.
천재.
이걸 찍어야 되는데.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예.
아, 안타깝다.
아니, 우리 어머니 말을 들을 때 너무 길게 된 거야. 이거 이 슬랙스가. 그래서 너무 어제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얼마게?
가격이 궁금하다.
얼마 같아?
그때 사만 얼마였나?
네?
얼마 안 하네?
아니었나?
더 할 것 같은데 십만 원.
아니었나? 나 잘못 찾아봤나?
그래서 오자마자 먹으면 되나?
이게 오진 소감.
응.
먹을게요. <laughs>
<laughs> 수줍.
부끄러워.
먹을게요.
삼편이 혹시 우리 편 삼십 분 만에 왔어.
네?
이거를 여기서 찍어야지 잘 나오는 거 아니냐고.
아, 괜찮아. 이제 그만 찍을 거든.
아, 그래?
<laughs> 됐어.
아, 됐다.
아, 너무 많이 따랐다.
그냥 나눠 나눠 넣어. 색깔이 근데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보면은 얘가 좀 하얗고 얘는 좀 노래졌어.
아, 조금, 어.
색깔 좀
아,
약간
변했어.
전문가 말씀.
노래졌다. 어.
근데 이거는 어 얘는 소주가 많아가지고
얘 조금 더 넣어야겠다. 어.
아 섞어도 돼?
너무 작아서 섞을 것도 없지 않나? 근데 이거 원샷 해야 된대.
맞아, 원샷 해야 된다.
원샷, 원샷.
아!
원샷, 원샷. 자, 엄지 이거 받아줘라.
아, 내가 찍어줄게. 김혜진이 어제 타는 거 찍으면 돼?
아니 왜 날?
짠.
짠.
아, 다. 근데 잘 탔다.
아, 얼굴 못 찍었어.
소주 많다는데?
맞지?
근데 맥주 조금만 더 타줬으면 좋겠어. 어.
맞아, 소주 맛 난다.
아.
그리고 소주를 조금, 조금만 덜 따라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피드백을 통해 발전돼가는.
아까는 근데, 어.
김혜지 볼터친지 술터친지 모를 정도의 뺨.
아, 저 볼터치 했어요. 야, 아까, 아까, 진짜 아까 생애 최초로 코 쉐딩한 사람 나타났다고.
그래, 맞아.
찔리네.
코 쉐딩 하신, 하신 분.
아까 나 그러다가 밀접 촬영돼.
아니, 옆에 분.
근접 촬영돼가지고 지금 지워내야 돼.
괜찮아. 우리는 소맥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니까. 난 최술 소맥.
아, 고진감래주는 뭐 사이다 느끼라던데.
야! 콜라 시켜. 타자.
아, 콜라야? 약간 버건디 느낌?
네 스타일인데?
어, 맞아.
그러니까 네 스타일인데?
니한테 잘 맞을 것 같은데.
근데 내가 진짜 쓰는 것만 쓰고 안 써.
어.
그래서 좀 근데 왜 이렇게 방청객 같아?
아.
아, 이건 약간 이거는 토인 색깔.
난 잘 안 어울려가지고. <laughs> 이거 뭐야?
이거는 내가 너무 급해서
어.
야!
입술이 너무 건조한 거야. 그래서 급해서 샀어.
어. 어.
샀는데 색깔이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안 받아.
야, 이거 솔직히 조태용 아니냐?
실패.
조태용 아니냐?
아, 인정 인정.
야, 니 말라 해서
그래서
아.
조퇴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이렇게 약간 그라데이션을 넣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싶어서 들고 왔지.
<laughs>
그다음에 이거는 이거 이거
조태용 미친.
볼링.
요거는 니네들한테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이런 색깔이야.
이거 발라보면 되잖아.
핑크야?
어차피 클렌징 티슈 다 있는데.
퍼플 퍼플 핑크. 아, 그래, 클렌징 티슈도 있겠다. 이런 색깔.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있지.
근데 이게 이거랑 요거랑 똑같은 거거든? 근데 인기 많아서 샀거든. 근데 내가 안 바르게 돼. 안 나와서.
알겠다.
어, 이거 되게 연한 분홍색?
그다음에 이것도 이런 이런 색깔인데 좀 더 쨍하다 해야 네 손가락 지금.
어.
탐내서 방판, 방판.
방만. 근데 이건 상, 선물 받았는데 예쁜데 내가 안 쓰게 되는.
방판이다, 방판.
약간 형광기 도네.
형광기, 어.
아.
끝이에요. 업어가세요,
엄청
나 이거
제발.
많이 들고 왔던데.
한번 발라나 볼래.
제발 업어가세요.
김혜지, 나 클렌징 티슈 좀.
제발 업어가세요.
이거 이것도 좋다 해서 샀는데 그래서 이만큼 썼는데 그 이후로 안.
나.
야, 잠깐. 여기는 니한테 좋다고 한 사람 누군데 계속
그냥 인터넷 인터넷
어, 누군데?
누가 좋다고 하는데 좋다고 해서 산 게 이만큼.
인터넷 맨날 아 맨날 이거는 너무 양심에 이거 버려야 돼.
픽서 득템했습니다.
<laughs>
짝짝짝 씨씨 크림.
네, 득템이요.
야.
보이나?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게
아.
아, 이렇게.
아니고 <laughs> 가리고 해줘야지.
유튜버 유튜버.
나.
이거 되게 촉촉하고 좋다.
어, 이거 촉촉해.
맞아, 이거 좀. 나 이거 이영이 준 거 다 썼어.
이거는 야, 어 뿌듯하다.
이거 나도 네가 그때 준 거 다 썼다.
아, 난 남, 남한테 줘.
그래, 그거 이 시리즈였어. <laughs>
오.
소비 욕구 넘쳤다고.
니, 니 각, 니 쟁여라.
오, 괜, 괜찮나?
자,
야, 니 화장에, 지금 화장에 이게 더 잘 어울리잖아.
어, 어.
이, 얼, 이.
아!
개또.
게또, 게또.
립스틱 득템했습니다.
열어서, 열어서 보여줘야지.
나 거울, 거울 한번.
벌써.
짠. <laughs>
<laughs>
거울. 다시 주인을 못 찾아 돌아가는.
밑에 불 안 켜주는 거가 원래?
모르겠어.
그러게.
응? 불이 안 켜져.
식으면 달라 그러지 뭐.
이렇게 주인을 못 찾아가는 친구들.
술 다 식었어요.
난 이거 색깔 너무 좋아.
먹을 건데 그렇게 진하게 바르시면 입술을 먹겠다는 취향이.
그래. 근데 니네들이 안 좋아할 것 같았어. <laughs> 이 색깔들.
야, 내가 제일 많이 챙겨왔다.
얘, 맞아. 얘 진짜
아씨, 애교 부린다.
야, 김혜지, 니가 따라줘라.
아, 짜증나. 아니, 잠깐만. 혼자 <laughs> 제정신인 분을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저 취했어요.
여기 숟가락 꽂아야 되는 거 아니가?
지금 빨리 말씀해 주시죠.
저 취했어요.
한, 한 방울도 안 먹어놓고 무슨 소리시죠?
이러시면 안 됩니다.
빨리 말해주세요.
저 다 마셨어요.
지금.
빨리 얘기해 주시죠. 이거 뭐지, 핑.
제정신이 없어요, 여기. 결국 니 흑역사 생성됐다 방금.
뭐 이거? 야, 솔직히 술병에 마이크 넣는, 아, 뭐 마이크란다.
마이크를 왜 넣냐고.
술병에
앵콜, 앵콜, 앵콜 다시 해줘, 빨리. 빨리 다시 해줘.
술병에 어?
아이.
숟가락 넣는 정도야 애교 아닌가요?
물 가십니까? 아닙니다.
야, 술병에 솔직히 마, 뭐지, 숟가락 넣는 정도야 괜찮은 거 아니야?
야, 그거는 개안치.
아니야, 아니야.
맞지? 어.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냐요? 어떻게 생각하나요?
어떻게 생각하냐요?
바로 샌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냐요?
아니에요.
하냐요.
하냐요?
이제 또 하나에 만든 니 한예요.
아, 이거 새우 먹어도 돼?
해야 된다.
먹어.
안 되는데요.
안녕요.
안 돼요.
아냐요?
한, 안 돼, 하냐요.
새우 먹나요? 즐거워. 아니 그래서 이거 언제 마시는데 빨리 마셔라.
맞아, 이거는 비우고 가야지.
김혜진 빨리 마시라고.
빨리 마세요.
This is heaven.
마시라고.
화장실 갔다 오세요.
씨, 아, 계속, 계속, 이 아저씨 계속 화장실 타러 가는 것 봐. 저기요.
편집, 편집, 커트.
이게 뭔데 이거 아직 아닌겨.
야, 저것도 진짜 아저씨 같다, 야.
야, 그 뭐지, 방송은 욕하면 편집된다 이거?
야. 대박.
늦었다.
욕하고 브랜드 이름 되면 편집된다 이거?
나이키, 아다다스, 아디다스.
나이키. 아다다스
순살이야, 순살. 치킨 먹을 거야?
어떡할래? 어?
치킨?
아!
왜?
이거 먹이려고 했는데 쳤어.
야!
뭐, 뭐, 순살 뭐가?
치킨!
치킨, 치킨.
아, 난 상관없어.
살?
그러면 이거 한 개 시키고 술은 뭐 시킬까?
나 이거 다 먹고 가겠다. 정말.
그냥 한라산 그냥 그냥
아니, 근데.
나 몰라 마음대로.
아니, 고진감래주 계속 마실 사람.
아, 고등학생들 먹어봤을 때 한라산은 깔끔하게.
술 계속 마실 사람.
아?
술 계속 마실 사람.
담당 X.
뭐야?
아닌데 후에
니 뭐야? <laughs> 니 뭐냐?
클로즈업, 클로즈업.
후에 성 친하게 지낸 적이 없는 것 같아.
나 그래.
야, 근데 니네 되게 예쁘게 나온다.
생각해보니까 걔랑 짝지었어. 걔랑 어, 짝지었어.
배경.
누가 그때?
어, 너 짝지었어.
대화 내용만 안 보면.
이거 뭔데? 나 누가 토한 줄.
진짜 뭐지? 정말 폐쇄적인 친구 관계를. 예쁘게 나온 건 자르지 말라고.
세월이.
예쁘게 나온 건 자르지 말아줘.
아니, 아니, 니네보다는 배경이 예뻐.
꽃이 있거든.
맞아, 꽃이 있다, 그.
라면 안 끓였어도 되겠다. 김혜진은 안 취했고, 저는 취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혜진은 안 취해서 지금 멀쩡하게 카메라를 찍고 있거든요.
아니, 니 말고요. <laughs>
어, 어떻게 생각하냐? 뭘? 글쎄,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뭘 어떻게 생각하냐 건가요? 오늘 대박, 오늘 해봐 대박이고 있네요. 오늘 해봐 브이로그 대박이겠어요.
아, 웃겨.
빨리 한잔 하라고.
야, 김혜진, 김혜진 지금 영상에 우리가 완전 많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다고.
완전 정상인 척하다.
야, 니 빨리 춤춰줘. 니 아까 손 춤췄잖아. <laughs>
아, 어떡해. 이거 지워주면 안 돼?
뭐를?
이번에 막 쉐딩했던.
<laughs> 야, 그거는 하이라이트라니까.
아.
유정 왜 갑자기 취한 척을 한다.
야, 솔직히 유정 안 취했대. 유정 지금
네 주제곡인데 왜 죽냐고.
너는 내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숨 쉬어도 숨.
나영아, 나영아.
부끄럽다.
왜 그래?
이영이 자체 흑역사 생성 중.
핑미. 애 찍어줘.
끊겼다.
어떻게 끊길 수가 있어. 내가 싫어하는 애들 말이면, 찍, 찍힌 애도 내가 싫어하는 애들 말이면, 나중에 제정신에 보면 흑역사.
개안나니.
별로 안 괜찮아 보여.
내일 못 일어나.
아, 세상에.
니네들이 마시셈. 나만 억울하게 이렇게.
우리 내일 일어나면은 카톡 넣자.
빨리 나 마시셈.
다 마셨는데?
아, 억울해. 나만 취했음.
어쩔.
뭐가 억울한 건지.
뭐가 억울한 건지.
<laughs>
<laughs> 찍어, 찍어, 찍어. 단독 촬영.
밀착취재.
얼굴 가리기. 아, 나만 흑역사 남기.
어, 너만 흑역사 남기기.
아, 술냄새나는 브이로그.
아,
아니, 너무 많이 남았어.
빨리 소화시켜. 난 누워있을게.
야, 진짜 사분의 일도 안 먹었다.
어. <laughs> 이영이 죽었다.
야, 너 내가 소화시키고 있을 테니까 너네들이 마셔.
이거 너무 아깝잖아. 이거부터 먹어야 돼.
그러니까 너네들 소화시키고 마시고
맥주가 들어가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좋아져 있어.
뭐라는 거야?
있다니까. 내가 혼자서 술 마시고 소화시키고 있으니까 너네들 마셔. 아, 너네들이 마셔. 왜 그래?
취했다, 취했다.
왜 저래?
아니, 얘가 자꾸 너 자리 없다잖아.
야, 이 배불러 지금. 배만 안 불러 더 먹어.
야, 너무 아깝잖아, 이게. 안 아까워?
손 펼쳐봐.
아, 왜?
<laughs> 손에다 왜 주냐?
얘가 취했구만. 빨리 마셔 먹어. 나 혼자. 나 혼자 술 이제 깨고 있을게. 너네 둘이 마셔.
평생 안 깼다.
아까 전에 난 솔직히 분량 뺐어. 코, 코,
아, 뭐야?
코 쉐딩으로 분량 뺐잖아. 코 쉐딩, 생애 최초로 코 쉐딩한 걸로.
집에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안녕.
잘 가. 안녕, 안녕.
영상 통화해줄까?
영상통화 굳이? <laughs> 조심히 가.
안녕. 이영애.